어, 청소년 시절 어, 제가 속해 있는 어, 청소년 부서, 교회 부서 안에 어, 제가 참 좋아하는 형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형이 어떤 가방을 메고 다니는지, 어떤 메이커의 옷을 입고 또 어떤 행동을 하는지 늘 관찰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멋있는 거죠. 그래서 나도 따라하고 싶고 저 형처럼 어, 멋져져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어, 그 메이커 옷을 그대로 사고 그 가방을 그대로 메고 어, 그리고 그 행동을 따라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멋져지지 않았습니다. 비웃으시네요. <laughs> 그렇게 멋져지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당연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형이 그렇게 하니까 멋있는 거고, 그 형의 키에 그 형의 몸매에 그 옷을 입으니까 예쁜 거더라고요. 더 비웃어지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체형이 다르잖아요. 성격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어, 제 모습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따라한다고 한들 무조건 다 멋져 보이는 것은 분명 아니다라는 것을 그때 한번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가 어떻게 시작되어졌는지 그 시작을 알려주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더 이상 사사들, 그러니까 곧 하나님의 통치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다른 나와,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의 통치를 받길 원하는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가 이 사사시대를 지나 왕정시대, 왕으로부터 통치를 받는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고 있는 그 서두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도님들과 본문 가운데 오 절을 한 번 더 보기를 원하는데요. 본문 오 절 우리 한 목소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이 오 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뭐와 같이를 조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구나라는 묵상을 했습니다. 무엇 무엇과 같이를 조심할 줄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세상의 방향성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이런 방향성을 요구하는데 말씀을 읽다 보면 세상과는 정반대의 요구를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발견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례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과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한번 보길 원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이어서 한 부분 더 보죠. 누가복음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께서는 강한 자가 아니라 약한 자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련하고 약한 것들을 통해 지혜 있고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방향성과 다르죠. 세상은 강한 사람들을 모아서 더 강해지길 원하고, 세상은 약한 이들은 도태되게 만들고 강한 자들만이 살아남는 세상이 세상이다라고, 그것이 바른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며 이끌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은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단편적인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치는 세상에서 상식으로 여겨지는 방향성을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이야기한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향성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그 차이를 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 가운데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씁쓸한 이야기를 좀 드릴까요? 그러나 현실은 주를 믿는 우리라고 하지만 뭐뭐와 같이를 놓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위대한 전도자이며 설교자였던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외손자이신 어, 슐리안 차비니 목사님이 쓰신 The Christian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 할아버지가 설교자로 이름을 얻기 시작할 때 한 할리우드 스타에게서 천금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조언을 할아버지는 얻으셨다. 목사님, 할리우드와 경쟁할 생각은 당장 버리세요. 할리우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대신 할리우드가 줄 수 없는 것을 세상에 주세요. 시대를 초월한 복음의 진리만큼은 할리우드에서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는 육십 년 넘게 정확히 이 배우의 조언을 따라왔다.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방금 읽어드린 이 책의 내용과 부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느냐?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떻습니까? 앞에서 언급했던 책의 내용과 같이 정작 세상은, 복음은 세상과 다른 것이니까 그러면서 존중하면서 복음을 앞장세우십시오 세상은 이야기하는데 정작 나는 아, 복음 위에 세상의 것을 좀 더 덧붙이면 더 낫지 않을까요? 우리 믿는 자들이 복음 갖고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다른 것이 더 있으면 더 좋은 것이 아닐까요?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서도 발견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걸까요? 세상의 방향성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반대되는 것이라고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왜 생각, 세상과 같이 되려고 애쓰는 것일까요? 왜 세상을 놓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땅을 정복했습니다. 매 순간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사사시대를 지나 이제 왕정시대의 시작을 앞두고 있는 겁니다. 사사시대의 시간을 넓게 지냈어요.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굳건히 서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받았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방향성을 잘 찾아 그것을 실천하며 살았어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사사 사무엘을 찾아와서 한다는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러는 것일까요? 본문 속에 그 답이 있는데 오 절을 한번 보시죠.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이것들은 다 핑계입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다른 나라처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세상의 흐름이 그러하니까, 세상이 왕을 세우니까 우리도 하나님보다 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로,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그들이 나를 버렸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들이 나를 버렸다. 이 표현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무지함과 교만함, 불신이 이런 요구를 만들었다라는 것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나를 믿지 않아.
그래서 나를 버린 거야. 그렇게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해. 그래서 나를 버리는 거야. 나를 찾지 않아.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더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더냐. 찬양할 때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라는 가사를 기쁨으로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그렇지만 삶에서는 뭐뭐와 같이를 찾는 것이 우리들 안에 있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주님도 계시고 이것도 계시고 이것도 계시면 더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능력이 아닌 프로그램을 통한 승리를 기대합니다. 아, 이번에는 뭘 했으니까 더 많이 오겠지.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도 아, 복음만 갖고는 부족한 것 같은데 뭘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예배를 드려도 성령님의 강한 임재를 통한 은혜가 아닌 잘 짜여진 큐시트와 감정을 터치하는 음향과 조명과 멜로디와 리듬을 통한 만족을 기대합니다. 삶 가운데 힘들고 아플 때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사람 찾기 바쁘고 경험을 찾기 바쁘고 돈 찾기 바쁩니다. 뭐뭐와 가치를 찾는 것, 우리들 가운데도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세상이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해결책, 보호자가 있었습니다. 이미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완벽함 속에서 부족한 세상을 모방하고 적용하고자 애쓰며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도 세상과 같아지려 한 사람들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최측근에서 함께하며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고 주의 은혜를 경험했던 가룟 유다가 세상 사람과 같이 돈을 더 중요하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은 죽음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 세상을 모방하지 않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충분하다며 했던 이들의 삶은 정반대, 정반대의 결론으로 도달하게 됩니다. 요셉이 그랬고 바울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한 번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가져야 돼, 더 가져야 안전하다고 말한 적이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반복해서 고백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성경 어느 곳에도 주님 한 분만으로 불충분합니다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 기쁨이 흘러넘칩니다. 이것이 성경 속 주된 고백이며 선포이며 어긋나지 않는 말씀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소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면 고참마귀 스크루테이프가 제자 웜우드에게 크리스천을 무너뜨릴 수 있는 악랄한 전략은 다른 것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독교 더하기 다른 무언가라는 마음 상태에 묶어두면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예수 외에 다른 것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외에도 다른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것만 잘 인식시키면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미 완전하십니다. 그렇기에 세상을 모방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이 반감되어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충분하십니다. 우리가 더해야 할 것은 새로운 것을 덧대는 것이 아니라 불신과 교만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복음만을 간직하는 것에 발버둥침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불신 덜어내고 교만 덜어내고 덜어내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정작 문제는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충분히 믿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한 믿음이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제 또 치열한 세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와 같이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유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 십자가만으로는 안 됩니다. 복음만으로는 안 됩니다. 주님만으로 안 됩니다. 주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지만 그 안에 우리 돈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안에 사람이라는 힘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에이, 지금까지 해오신 게 얼만데요. 그 경험을 조금만 더 녹여내시면 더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유혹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에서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충분하신 하나님을 인해 우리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는 우리 입술을 통해서 찬송되게 될 것입니다.